안녕하세요. 정동섭의 민법 민사특별법 마스터북 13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대리를 좀 볼 건데요. 대리는 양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대리 일반이라고 해서 우리 그 마스터북은 30페이지부터 해가지고 31페이지, 32페이지까지 33페이지, 4페이지를 할애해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하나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두 개로 나눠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대리 일반이라고 하는 걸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금 마스터북은 30페이지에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는 일단 이거부터 해볼까요? 여기는 무진장이 일단 중요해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건 우리가 시험을 낼 때 종합입니다. 종합. 예, 종합으로 한 문제는 무조건 배정을 해 놓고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험생 입장에서는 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여기 보면 대리해서 나오는데 우리가 대리라고 하는 건 임의대리가 있고 법정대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대리권이라는 게 본인을 위해서 행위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일반적으로 대리권의 범위라는 게 있어요. 그죠? 그럼 대리권의 범위라고 하는 게 정해지는데요. 보통 법정 대리는 법의 규정에 따라 대리권이 부여되고, 그 다음에 임의대리는 수권행위에 의해서 대리권의 범위가 정해져요. 근데 문제는 대리권의 범위가 불분명한 경우가 있어요. 대리권의 범위가 불분명하다. 그럼 불분명하면 이걸 보충할 수 있는 118조 조문을 하나 가지고 있죠. 그게 어떤 거냐면 첫 번째는 보존행위가 할 수 있다. 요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용행위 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개량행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정해져 있죠. 그래서 보존행위는 무제한이잖아요. 무제한이고 이용과 개량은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 근래 지금 27회 때부터인가요? 계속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작년 31회 때도 이 문제가 배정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걸 하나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보존행위는 제한 없어요. 이걸 우리가 무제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용은 수익을 벌어들인 거예요. 수익. 그 다음에 개량은 가치를 증가시키는 거거든요. 요건 제한을 받는다. 그래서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야 된다. 단 처분행위는 불가능해요. 뭐 계약을 해지한다, 취소한다. 예전에 뭐 논밭을 바꾸는 거죠. 지목 변경 같은 거. 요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 대리권의 범위는 얘를 가지고 시험을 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얘를 가지고 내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판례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 요게 중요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볼게요. 죄송합니다. 뭐가 있냐면 이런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매매계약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매매계약의 체결 대리권을 줬어요. 매매계약의 체결 대리권을 줬다. 그럼 매매계약의 체결 대리권을 줬을 때 중도금이나 잔금을 수령할 수는 있어요. 중도금 잔금을 수령할 수 있고 대금 지급을 연기해 줄 권한도 있거든요. 연기해 줄 권한도 있는데 요건 안 돼요. 요거 취소권, 해제권은 별도의 반드시 수권이 있어야 가능하지 무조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 체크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대여금, 대여금은 일부 면제. 빌려준 돈을 받아갖고 와라 그랬는데 가서 일부를 면제해버린다. 이런 건 안 돼요. 그 다음에 예금계약인데 담보대출을 받는다. 경매인데 취하동의한다. 이런 것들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우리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판례 그러면 여기 있는 대리권의 범위 요건 별로 안 나와요. 보존행위 이용은 안 나오고 요 밑에 판례를 반드시 요건 암기해 주셔야 돼요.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가 뭐냐면 대리권의 소멸사유예요. 그러면 지금 갑이 있고 을이 있고 그 다음에 병이 있단 말이죠. 그럼 대리행위는 어차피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때 할 때에 당연히 요 대리권 자체가 소멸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사유가. 근데 요 대리인은 임의대리도 있고 법정 대리도 있어요. 그래서 임의와 법정의 대리권 소멸 사유가 약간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외울 때는 요게 사사성파, 요 사사성파가 임의대리권과 법정대리권의 공통소멸 사유가 되고, 종료철에는 임의대리권의 소멸 사유, 법정은 안 되는데요. 자, 여기 보니까 본인 사망, 그 다음에 대리인 사망, 성년, 파산 나와 있어요. 그럼 본인은 하나밖에 없어요. 본인 사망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럼 만약에 본인이 성년 후견 개시를 받거나 본인이 파산을 당한다 하더라도 이는 대리권 소멸 사유가 아닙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임의대리권은 임의대리입니다. 법정이 아니고 수권행위를 철회하거나 원인관계 종료가 있죠. 종료가 되면 소멸사유가 돼요. 그래서 대리권 소멸사유는 본인 사망, 대리인 사망, 대리인 성년, 대리인 파산, 공통, 그 다음에 종료, 철회가 임의입니다. 간혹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뭐가 있었냐면 그런 것들은 있었죠. 어떤 거냐면 대리권 소멸사유에다가 본인의 성년, 후견, 개시가 나온다든지, 본인의 파산이 나온다든지, 또 아니면 대리인인데 대리인의 한정, 후견 개시. 시험은 요게 시험했었어요. 요건데 요건 대리권 소멸 사유가 아니에요. 이건요. 그리고 본인, 대리인 한정입니다. 요것도는 아니다라는 걸 좀 정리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작년 31회 때도 문제가 배정이 되긴 했어요. 요건. 자, 그래서 한번 외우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지금 여기 자기계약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쌍방대리가 나오잖아요. 자기계약, 쌍방대리는, 자기계약은 뭐냐면 갑이 집을 팔아달라고 을에게 대리권을 줬잖아요. 그럼 당연히 상대방이 나와야 되잖아. 상대방이. 근데 상대방이 자기예요. 그러면 을이라는 사람은 갑의 대리인이면서 상대방이 자기가 돼. 그럼 대리제도의 의사결정은 누가 하는 거예요? 대리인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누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대리인이 불리할 수, 아니죠. 본인이 불리할 수밖에 없죠. 대리인 스스로가 의사를 결정하면 대리인은 자기한테 유리하게 가격을 결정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을한테, 대리인한테는 상당히 이익이 되고 본인한테는 좀 뭔가 불리하게 되지 않겠냐. 그래서 자기 계약을 하지 마라. 이런 개념이고, 그 다음에 쌍방대리는 갑이 집을 팔아달라고 을에게 대리권을 줬는데요. 여기 상대방 병은 되려 집을 사달라고 대리권을 준 거예요. 그럼 갑의 대리인이면서 상대방의 대리인이 되다 보니까 가격을 결정할 때 아무래도 비싸게 결정했다 그러면 요 갑에게 유리하죠. 매도인에게. 반대로 가격을 좀 깎아서 결정했다 그러면 매수자인 요 상대방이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은 쌍방을 대리하다 보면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손해를 볼 수가 있다. 뭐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요건 안 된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원칙은 불가해요. 자기계약과 쌍방대리는 원칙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개념이고요. 다만 예외적으로 본인의 허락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다툼이 없다 그래요. 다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요건 변제기예요. 변제기, 도래라고 하거든요. 변제기가 도래했다면 대리인이 의사를 결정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리인이 다툼이 없다면 요건 쌍방을 대리할 수도 있고, 등기 신청 같은 것도 가능해요. 매도자 매수자가 매매한 다음에 같은 법무사님한테 등기를 맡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허락이 있거나 다툼이 없거나 등기 신청은 가능하다. 다툼이 있으면 안 돼요. 다툼이 있는 채무이행은 안 됩니다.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칙은 예외, 안 되지만 원칙은 예외는 가능하다. 또 원칙이 불가잖아요. 원칙은 안 되는데 이걸 위반을 했어요. 자기계약과 쌍방대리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 위반을 했다. 그럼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건 무권대리가 돼요.
그럼 무권대리가 되지만 나중에 본인이 추인할 수가 있거든요. 예, 본인이 추인하게 되면 이건 유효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무권대리가 된다는 거, 이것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보시면, 자, 만약에 본인에게 자, 수인의 대리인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사람. 본인에게 여러 사람의 대리인이 있을 때 각자 대리가 원칙이냐, 공동 대리가 원칙이냐, 이걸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 각자가 원칙이에요. 근데 시험장에 가면 간혹 가다가 각자가 원칙인데 이걸 공동으로 대리한다. 공동이 원칙이다. 이렇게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럼 이건 틀린 지문이에요. 알겠죠? 공동으로 한다가 아니라 각자가 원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위반하게 되면 무권대리가 되는 건 역시 똑같고요. 자, 그 다음에 대리인은 행위 능력을 요하지 않는다. 근데 의사 능력은 있어야 되겠죠. 의사결정을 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미성년자 있죠? 요 미성년자도 대리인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당연히 가능해요. 근데 우리가 보통 미성년자에게 집을 팔아달라고 대리권을 맡길까요? 보통 자기가 손해를 보니까 안 맡기려고 하겠죠? 근데 내가 만약에 집이 많아가지고 아들이 미성년자인데, 야, 아빠 대신에 네가 집 좀 한번 팔아봐. 손해봐도 괜찮은 거니까 네가 한번 팔아봐. 경제관념을 좀 연습 삼아 뭐 시키기 위해서 대리권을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성년자도 대리행위를 할 수 있고, 미성년자가 해서 계약 자체가 불리하게 됐다 하더라도 이건 본인이 책임을 지면 되는 거야. 그래서 미성년자도 대리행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행위 능력을 꼭 갖춰야 되는 건 아닙니다. 행위 능력이 없어도 가능하다. 그러나 의사결정을 해야 되니까 의사능력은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현명인데요. 자, 현명은 좀 중요하죠. 이것도 현명, 이름을 밝힌다. 그러니까 갑이 을에게 집을 팔아달라고 대리권을 줬다면 상대방과 계약을 할 때 나는 갑의 대리인 을인데요 라는 거를 현명을 해야 돼요. 그럼 현명하는 이유가 뭐예요? 현명하는 이유는 법률 효과가 이렇게 갑에게, 본인에게 기속시키려고 하는 게 현명의 목적이에요. 자, 현명의 방법은 제한이 없어요. 상대방이 알 수 있도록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명시, 묵시, 서면, 구두 모두 가능해요. 상관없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현명한다 그러면 이 방법 쓰지 않을까요? 갑의 대리인 을입니다. 이렇게 갑의 대리인 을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위임장.
위임장을 제출하고요. 계약서는 을 자신의 이름만 써도 현명이에요. 위임장이 들어가면 현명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만약에 계약서에다가 요 갑, 요 본인 이름만, 예, 본인 이름만 기재해도 요건 전부 다 현명으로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상대방의 효과가 본인에게 귀속이 다 되거든요. 자, 그러면 현명을 했다. 그럼 본인에게 효과가 귀속되는데 이 효과는 뭐예요? 이익이죠, 이익. 예, 플러스 뭐까지? 예, 불이익까지도 모두 본인에게 귀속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요거 본인의 이름, 대리인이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도 가능해요. 그래서 아까 본인의 이름만 계약서에다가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현명을 안 했네요. 그럼 현명을 안 하면 어떻게 되냐라고 묻는 거죠. 현명을 하지 않으면 대리인 자기를 위한 것, 자기를 위한 걸로 본다라고 돼 있어요. 대리인 자기를 위한 걸로 보고요. 착오로 이건 취소가 안 돼요. 그럼 현명을 하지 않으면 대리인 자신의 행위로 보기 때문에 당연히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물을 수가 있다고 대리인에게. 그때 대리인이 미안해. 내가 현명을 했어야 되는데 현명을 안 했네. 이건 착오야. 나 이거 취소할게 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상할수가 되면 자, 본인에게 효과가 귀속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명을 안 했어요. 안 했다 하더라도 상할수가 되면 본인에게 효과가 귀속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거 조심할 거, 무조건 위임장 들어왔죠? 위임장이 제시가 되었으나 대리행위 표시를 하지 않았다. 이게 뭐야? 현명하지 않았죠? 현명을 안 했다 하더라도 위임장이 지금 들어온 거잖아요. 위임장. 위임장이 들어왔다면 당연히 요건 뭐예요? 자신의 이름으로 했다 하더라도 이건 뭐가 돼요? 현명이 된 거고, 또 현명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대리라는 걸 알았거나 알 수가 있었다면 당연히 본인에게 효과가 귀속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리 효과를 귀속시키려고 하는 현명이라고 하는 거. 이 현명은 본인의 이름으로 현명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이지만 현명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상할 수가 있거나 또는 계약서에 본인 이름만 기재하거나 또는 위임장을 제시했다면 전체 현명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현명을 하지 않으면 대리인 자신의 행위로 봐야 되고 착오로 취소할 수 없어요. 요건 좀 조심할 거고요. 그래서 현명주의는 꼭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는 제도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내용을 지금 본 건데, 대리 파트는 일단 요거까지 좀 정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요걸 연결해 가지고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꼼꼼하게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 번 반복을 좀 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강사력이 합격이다.
메가랜드!